중공군이 밀려오고 있습니다. 선생님, 지금 환자와 함께 출발하셔야 합니다.
전쟁과 피난길의 혼란 속에서도 오로지 환자 돌보는 일만 전념하던 장기려 박사는 그때까지만 해도 사랑하는 아내와 자녀들과 평생 생이별을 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때마침 옷가지를 전해주러 온 차남만이 박사와 함께 환자 후송 차량에 실려 월남하게 됩니다. 가족과 다시 만날 날을 고대하며 박사는 천막을 치고 복음진료소를 열어 피난민 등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무료 진료를 시작했습니다.
건강할 때 이웃을 돕고 병났을 때 도움받는 제도를 만듭시다.
병원의 규모가 커져 무료로 진료하기 힘들어지자 천구백육십팔 년 한국 최초의 사설의료보험조합인 청십자의료보험조합을 설립하여 가난한 이들이 병원비 걱정 없이 치료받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 환자는 영양실조요. 닭 두 마리를 살 수 있는 돈을 내어주시오.
원장님, 환자가 병원비를 내지 않고 도망쳤습니다.
내가 뒷문을 열어두었소.
박사는 수술비가 없는 환자들을 위해 자신의 월급을 서슴없이 내놓았었고 계속되는 병원 적자로 직원들이 진료비 대납을 반대하자 아예 환자가 야반도주할 수 있도록 뒷문을 열어둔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가난하고 병든 사람들을 위해 아낌없는 사랑과 봉사를 실천해온 그는 한국 최초 간대량 절제 수술에 성공한 당대 최고의 외과의사임에도 불구하고 평생 병원 옥탑에서 거주하는 청빈한 삶을 살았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성탄절 새벽, 박사는 평생 그리워한 북녘이 가족을 만나지 못한 채 눈을 감았습니다. 그가 남긴 유품은 낡은 청진기 하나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박사가 전한 사랑과 은혜는 그가 살린 수많은 이들의 마음에, 그리고 지금 우리 곁에 영원히 기억되고 있습니다.